예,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원주의과대학의 이솔암입니다. 2020년부터 2022년 상반기까지 융합형 의사과학자 전일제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현재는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모교 피부과학교실에서 임상조교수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2019년도에 피부과 전문의를 취득하고 나서 군대를 가는 대신에 모교의 예방의학교실에서 의사과학자로 근무를 시작을 했는데요. 2020년부터 전일제로 연구활동을 하는 의사과학자들에게 아주 좋은 연구비 지원 프로그램이 생겼다는 소식을 듣고, 아, 그럼 평소에 하고 싶던 이런 연구들이 있었는데 이거를 연구비 지원 프로그램을 받아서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제안서를 준비해서 사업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의대를 졸업하기는 했지만 워낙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 만지는 걸 좋아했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C 언어와 같은 프로그래밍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공계 DNA를 가지고 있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피부과 특성상 전공이 3, 4년 차가 되니까 연구활동을 할 만한 시간적 여유가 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제가 남들보다는 좀 더 잘할 수 있는 일을 접목시켜보자 라는 생각을 했고요. 감사하게도 좀 우수한 학술지에 논문을 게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계기로 조금 더 연구에 시간을 투자해서 본격적으로 연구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전문의를 취득한 후에 의사과학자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 전일제 기초전공은 예방의학이었지만 예방의학 교수님뿐만이 아니라 의공학과 교수님께서도 공동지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건강보험공단 자료를 이용을 해서 이제 의료보건 빅데이터 분석을 하거나 어떤 역학연구 혹은 EKG와 같은 생체 신호나 피부과 영상 자료를 기반으로 하는 AI 딥러닝 연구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었습니다. 임상을 잠시 떠나서 전일제로 연구활동을 하는 모든 시간과 과정이 제게는 아주 의미가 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전일제로 연구활동을 하는 기간 동안에는 진료에 쫓기지 않고 온전히 제가 하고 싶은 연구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벗어나서 다른 학교의 많은 교수님들, 선생님들, 그리고 기업체에 계신 다양한 분들을 만나서 여러 관점이나 인사이트를 공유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게 좋은 시간들이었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러한 경험들이 제가 연구 분야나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데 아주 큰 걸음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1년 내내 연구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기도 했지만 동시에 진료 활동을 전혀 하지 않는다는 것이 오히려 힘들게 하는 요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임상의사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관심 질환을 진료하는 과정 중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고 그것을 연구로서 확인하고 실현하는 데서 얻는 즐거움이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전일제 연구를 하던 시간 동안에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러한 전일제 연구 경험이 역설적이게도 앞으로 연구를 하더라도 진료는 꼭 함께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전일제 의사과학자로 연구하던 때에 했던 연구들을 계속해서 연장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데이터 분석과 관련된 연구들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피부 질환에 대한 보건의료 빅데이터 분석 역학 연구, 그리고 인공지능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전부터 모교와 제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미래를 생각해 왔기 때문에 졸업 후에는 모교 피부과에서 근무를 하고 싶다고 줄곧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대학 보직자 교수님들께서 제가 전일제로 연구활동을 한 기간을 모두 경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인사제도를 개편해 주셔가지고요. 졸업한 다음 날부터 바로 피부과에서 임상조교수로 근무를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융합형 의사과학자 프로그램 참여할 때 한 여러 가지 경험을 바탕으로 예방의학 교실에서도 기초의학 견무교원으로서 너무 진료에만 많은 시간을 빼앗기지 않고 연구활동에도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원주의과대학에서는 되게 많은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학부생부터 전공의, 전문의에 이르기까지 전주기 의사과학자 지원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생 때는 등록금 전액과 기숙사비 보조, 연구활동비 지원을 하고 있어서 연구의 뜻이 있는 학부생들이 이미 몇 명 제도의 혜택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전공의와 전문의 역시 많은 수가 한국보건산업진흥원 의사과학자 프로그램을 통해서 등록금이나 인건비, 연구활동비 등 다양한 방면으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요 몇 년 사이에 의사과학자의 길을 선택하는 선생님들이 정말 많아진 것 같습니다. 저도 모교 제1호 의사과학자로서 처음에 이 길을 선택하는 게 맞나? 걱정도 정말 많이 했는데요. 제 뒤로 벌써 5명이 임상수련을 마치고 전일제 연구를 수행하기로 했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보건산업진흥원에서 운영하고 계시는 융합형 의사과학자 지원 프로그램의 역할이 아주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 본인이 진료 외에도 연구활동에 흥미가 있고 여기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할 생각이 있다라고 하면은 더 고민하지 마시고 좋은 지원제도 아래서 의사과학자로서 많은 연구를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의사과학자로 연구를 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 각종 제도를 적극적으로 마련해 주시고 개선해 주신 대학 보직 교수님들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융합형 의사과학자 프로그램의 지원 혜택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대학에서도 적지 않은 예산을 투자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진료도 보고 연구활동에도 전념을 다해서 학교의 빚을 갚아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는 저희 의사과학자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융합형 의사과학자 양성사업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해 주신 한국보건산업진흥원 관계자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